안녕하세요, 미니쿠퍼 한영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이십삼 년식 미니 클럽맨 모델의 가격, 등급, 옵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한 부분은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미니 클럽맨의 경우 총 다섯 가지 라인업이 있습니다. 크게 본다면 가솔린 세 가지, 디젤 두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가솔린의 경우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터보 엔진 한 가지, 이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 두 가지, 디젤 엔진의 경우 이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trim은 미니 클럽맨 쿠퍼 클래식 trim입니다. 기존 플러스 trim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가격은 사천이백만 원이며 엔진 사양의 경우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터보차저 엔진이며 백삼십육 마력에 이십이 점 사 토크, 제로백 구 점 이 초, 최대속도 이백오 킬로미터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연비의 경우 리터당 십일 점 오 킬로미터이며 오십 리터의 연료 탱크를 갖고 있는 모델이다 보니 가득 채웠을 시 오백칠십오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옵션의 경우 십칠 인치 블랙 넷 스포크 휠이 적용되며 실내 내장재의 컬러는 블랙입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엘이디 앞뒤 라이트, auto light auto rain sensor, 파노라마 glass roof, 앞좌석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cruise control, 전후방 센서와 후방 카메라, ambient light, 다기능 디스플레이, 전방 추돌 감지 경고, 차선 이탈 감지 경고, auto high beam, 무선 애플 카플레이, 휴대전화 무선 충전, 좌우 독립형 auto 에어컨 기능이 추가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디젤 모델의 경우 차량 가격은 사천삼백팔십만 원이며 엔진 사양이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터보 엔진에서 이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으로 변경되며 백오십 마력에 삼십오 점 칠 토크, 제로백 팔 점 육 초의 최대속도 이백십 킬로미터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디젤 엔진이다 보니 연비의 경우 리터당 십사 점 일 킬로미터이며 사십팔 리터의 연료 탱크를 갖고 있다 보니 가득 채웠을 시 오백육십칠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옵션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trim은 미니 클럽맨 쿠퍼 S 클래식 trim입니다. 차량 가격은 사천구백육십만 원으로 클래식 trim 대비 칠백육십만 원의 가격 차이가 발생합니다. 퍼포먼스는 엔진 사양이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터보 엔진에서 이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으로 변경되며 백구십이 마력에 이십팔 점 오 토크, 제로백 칠 점 이 초, 최대속도 이백이십팔 킬로미터의 퍼포먼스를 내며 연비의 경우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일 회 full 주유 시 오백삼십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외관상 차이점은 S 전용 body kit의 적용으로 front bonnet, front grille, front 범퍼, tail 범퍼, dual 머플러의 디자인 차이가 발생하며 추가적으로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적용으로 mini 로고의 마크와 도어 손잡이, front 앞 펜더의 방향 지시등 쪽에 마감이 블랙 high glossy로 처리가 됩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기존 십칠 인치 휠에서 십팔 인치 multi-ray 스포크 휠이 적용됩니다. 내부 옵션으로는 indigo blue 컬러의 인테리어 적용과 indigo blue 컬러의 천연가죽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steering wheel에는 paddle shift와 열두 개의 하만 카돈 스피커가 적용되었으며 전방에는 head-up display가 추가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디젤의 경우 차량 가격은 오천백삼십만 원이며 동일하게 이 리터 사 기통 터보차저 엔진이며 출력이 백구십 마력의 사십 점 팔 토크, 제로 백 칠 점 칠 초의 최대속도 이백이십삼 킬로미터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즉 차량 가격이 대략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인상되며 퍼포먼스적인 측면은 제로 백 영 점 오 초를 제외한다면 대부분 거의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젤 모델이다 보니 연비가 가장 큰 차이점인데 연비의 경우 리터당 십삼 점 사 킬로미터를 자랑하며 가솔린보다는 적은 사십팔 리터의 연료 탱크를 갖고 있다 보니 가득 채웠을 시 육백사십삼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마지막 클럽맨 제이씨더블유 올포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육천백삼십만 원이며 엔진 사양의 경우 이 리터 사 기통 터보차저 엔진이며 삼백육 마력의 사십오 점 구 토크, 제로 백 사 점 구 초의 최대속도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연비의 경우 리터당 구 점 칠 킬로미터이며 오십 리터의 연료 탱크를 갖고 있다 보니 가득 채웠을 시 사백육십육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외관상 차이점으로는 제이씨더블유 전용 body kit의 적용으로 front bonnet, front grille, front 범퍼, tail lamp, 가변식 dual 머플러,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제이씨더블유 전용 스트라이프 등의 차이점이 발생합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십팔 인치에서 십구 인치 투톤 alloy spoke whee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내부 옵션으로는 블랙 컬러의 천연가죽 시트가 적용되며 active cruise control 기능과 사 대 이 대 사 folding 가능한 부분이 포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이씨더블유 모델은 퍼포먼스가 가장 중요한 모델이다 보니 퍼포먼스 옵션에 대해서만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front 하단부에는 두 개의 라디에이터 fan이 추가로 설치되어져 있으며 제이씨더블유 전용 서스펜션, 포피스톤 브렘보제 브레이크, 제이씨더블유 전용 가변 배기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십삼 년식 미니 클럽맨 모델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차량에 관한 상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계약부터 출고까지 상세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